아끼는 내 차 사고 팔 땐 아차, 아차, 아차! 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볼 모델은요, 폭스바겐 뉴 투아렉 브이식스 삼 점 영 TDI 블루모션 프리미엄입니다. 이 차량은 이천십육 년식의 주행거리는 십이만 육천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보고 계시는 것처럼 전체 화이트로 wrapping해준 차량입니다. 그리고 누유수리 되어 있고요. 저희 아차에서 구매하시면 육 개월에 만 킬로미터까지 엔진 미션 무료 보증해드립니다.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볼게요. 먼저 top 쪽 보시면 선루프랑 roof rack 있습니다. 살균 소독 인증 안심 중고차고요. 전면 유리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본넷 살펴보겠습니다. 본넷 역시나 관리 상태 괜찮고요. 다음으로 범퍼 보겠습니다. 범퍼 쪽에 전방 센서 있습니다. 다음으로 운전석 앞쪽 휠 볼게요. 휠 컨디션 좋습니다. 트레드 측정해 볼게요. 제로 맞췄고요. 육 점 육이 밀리미터 팔십오 퍼센트 남은 거 확인했습니다. 사이드미러 컨디션 양호하고요. 이어서 도어 살펴보겠습니다. 도어 쪽 보시면은 도어 끝쪽에 피피에프 시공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뒤쪽 휠 볼게요. 휠 컨디션 보시면 전반적으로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트레드 측정해 볼게요. 제로 맞췄습니다. 칠 점 이칠 밀리미터 구십오 퍼센트 남은 거 확인했습니다. 이어서 후면부 볼게요. 테일 램프 양쪽 다 깨짐 없습니다. 후방 센서, 후방 카메라 있고 전체적으로 한번 보시고 트렁크 내부 볼게요. 전동 트렁크입니다. 작동 아주 잘 되고요. 트렁크 내부 공간도 넉넉하고 깨끗하네요. 보시면 옆쪽에 버튼 이용해서 서스펜션 조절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이렇게 폴딩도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보조석 측면 보겠습니다. 뒤쪽 휠 생활기스 아주 살짝씩 있는 거 참고 부탁드리고 도어 끝쪽에 피피에프 시공되어 있습니다. 사이드 미러 양호하고요. 마지막으로 보조석 앞쪽 휠 컨디션 림 끝쪽 생활기스 아주 살짝 있습니다. 실내 옵션 보러 갈게요. 계기판 주행거리 십이만 육천칠백구십육 킬로미터 확인했습니다. 핸들 보시면 블루투스 있고 핸들 뒤편에 크루즈 있습니다. 전동 핸들 작동 아주 잘 되고요. 도어 쪽 보시면 운전석 보조석 전동 메모리 시트 양쪽 동일하게 있고 다인오디오 들어가 있습니다. 이어서 위쪽에 있는 선루프 볼게요.
보시면 선루프 이 열까지 아주 넓게 들어가 있고 작동도 잘 되는 거 확인했습니다. 그 앞쪽으로는 이씨엠 룸미러 블랙박스 있습니다. 센터 fascia 볼게요. 핸들 열선 있고요. 내비게이션 작동 잘 되는 거 확인했습니다. 후방 카메라도 잘 들어오고요. 그 아래쪽으로 오토 에어컨 있습니다. 듀얼로 조절 가능하고 운전석 보조석 열선 통풍 시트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는 스타트 버튼, 전자식 파킹, 오토 홀드 있고요. On-road, 오프로드 조절 가능합니다. 그리고 보시면 오토 스탑도 있고요. 컨디션 보시면서 이 열로 이동할게요. 이 열로 이동했습니다. 이 열 공간 넉넉합니다. 시트 보시면 손상 없이 깔끔하고요. 바닥에 코일 매트 푸등 들어오고 있습니다. 앞쪽에는 이 열에 열선 시트 있고 컵홀더 사용 가능하고요. 도어 쪽에는 커튼 있어서 자외선 차단도 좋겠습니다. 엔진룸 보러 갈게요. 엔진룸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냉각수 보시면 적정량 있습니다. 커버 옆쪽으로 컨디션 확인할게요. 누유 보이지 않고요. 엔진 소리 일정합니다. 하부 점검하기 전에 성능 점검 기록부 보고 올게요. 하부 점검 시작하겠습니다. 타이어 편마모 없습니다. 등속 조인트부터 찢어짐 없고요. 반대쪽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부터 찢어짐 없습니다. 디퍼런셜 기어 누유 없습니다. 앞쪽으로 이동해 볼게요. 미션이랑 엔진 보겠습니다. 언더커버로 보이지 않는 부분들은 성능 점검 기록부랑 같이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앞쪽 타이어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부터 찢어짐 없습니다. 반대쪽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부터 찢어짐 없습니다. 이 차량 사륜입니다. 하부 점검 마칠게요. 지금까지 폭스바겐 뉴 투아렉 브이식스 삼 점 영 티디아이 살펴봤습니다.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었고요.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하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연락주세요. 차량 번호 말씀해 주시면 더 빠른 상담 가능하고요. 저희 아차에서는 오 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니까 직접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